이제 블라디보스톡 시내에서 <clears throat> 공항까지 한 40분 정도 걸립니다. 이제 공항에 5분 정도 남았습니다. <laughs>
네.
네? 도착했습니다.
Спасибо большое.
Спасибо.
С Новым годом. До свидания.
С Новым годом.
Счастливо.
Спасибо вас тоже с Новым годом.
러시아가 좋은 거는 기사님들이 아주 짐까지 다 잘 내려주신다는 거.
맞아.
한국은 보통 안 그러는 것 같은데.
공항 찍을까?
네, 블라디보스톡 공항입니다. 한국어로 적혀 있어요. 다른 지역은 안 그러는데 블라디보스톡은 적혀 있어요. 가자. 들어가자마자 짐 검사해야 돼요. 방금 들어오면서 검사했는데 외국인이라고 더 검사하는 것 같아요. 여기로 가야 되네. 여기다. 국제선을 가려면 여고를 타야 되는데 우리는 국내선을 가니까 저쪽으로. 옛날엔 한국 갈 때 여기로 다 갔다는데 지금은 한국 비행기가 없어가지고. 가자. G5야 게이트.
응. G5.
맞지?
어.
가보더라고. 오늘은 아우로라 항공사에 탑승하였습니다. 8시에 출발해서 9시 25분 도착.
맞아, 25.
아직도 해가 뜨지 않았습니다. 아우로라 항공 나쁘지 않은 것 같아.
근데 생각보다 조금
그 다른데 S7이랑 그다음에 아에로플로트도 조금 국내선 잘못하면 진짜 좁은데 근데 이거 별로 안 좁아서 괜찮은 것 같아.
가봅시다. 하바롭스크에 도착. 여기 하바롭스크 공항이 더 좋은 것 같은데?
이거
예쁘다. 사진 찍어야겠다. 여기 공항은 되게 깨끗하다. 깨끗 깨끗. 이 하바롭스크 공항 굉장히 새 거 같은,
아니, 굉장히 컴팩트하다, 여기.
현대적인데? 지금 얀덱스 어플로 택시를 잡는 중. 나도 해볼까?
얀덱스에서 소프카. 아, 큰 거 부를걸.
응.
잡혔어? 얼마나 걸려?
1분. 아, 여기는 아저씨.
아, 가자.
여기 또 블라디보스톡이랑 다르네. 택시가 따로 이렇게 있네. 오, 훨씬 좀 체계적인 느낌인데? 블라디보스톡도?
아니, 굉장히 좋고.
Здравствуйте. 오이. 나 탈게. Спасибо. 아야야. 와, 너무 좋은데? 여보, 숙소 너무 잘 구했다. 역시. 잘 항상 숙소를 잘 구하잖아.
예쁘다, 옆에. 교회도 예쁘게 예쁜 것 같고.
야, 미쳤다. 너무 잘 골랐는데? 가자. 아, 근데 가성비 좋네. 여기 가격이 별로 안 비쌌는데?
이거 열어주세요.
응.
응.
내 것도 내야 되나? 아, 핸드폰을 가. 아, 겨울은 장갑을 꼈다 풀었어야 되니까.
빨리 가면 될 것이다. 야.
이 이른 아침. 갑시다. 아, 눈 감는 소리가 좋네.
그러니까.
아, 바람 부니까 춥구나. 그래서 뽀득 소리가 다 나는 거야.
응. 아니,
응.
강지도 시.
아, 강지도 쉬구나. 그런 것도 찍어줘야지. 알았지?
맞아?
아니, 이제 가야지. 가자.
그래?
아, 좋네. 오, 쉣. 이 위에 봐봐. 비둘기. 평화롭네.
우와.
와, 이거 강아지 쉬를 좀 찍어주세요. 쉬가 어마어마해.
강주시.
오, 예쁘다.
예쁘다.
저 길이 너무 예쁘네.
어.
이건 뭐야? 돔, 앞짓기. 아, 여기도 그런 말을 쓰네. 돔,
어.
안경집.
어.
우리나라 말처럼.
어.
아, 여기 햇빛이 있어서 좋은데? 우리 약간 저 그늘로 가야 되네. 여보, 이제 건널 준비하세요.
굉장히 담배가 땡기는 순간이다.
어떡하노?
<laughs> 아니, 요 모먼트가 그런 모먼트들이 있어. 아우, 예쁘다.
아, 예쁘다. 그늘로 가야 되네. 저 건너편 쪽으로 갈까? 햇빛 있는 쪽으로 가자, 여보.
그래.
추우니까.
여기 건너도 되나? 건너도 되나?
어, 요 건너는 데 있잖아.
아니,
귀엽네, 가게가.
아, 가게 귀엽다.
어. 오, 예뻐.
여기?
어. 얼굴 안 가리잖아. 어휴, 어휴, 바람 왜 불어? 어휴, 바람 불지 마. 어휴, 여보. 어휴, 어휴, 어휴. <laughs> 바람 불지 마. 어휴, 어휴.
아, 모자 사이.
어휴, 이거 바람 불니까 너무 추운데? 와, 이게 그 유명한 성당. 뭔 이름 까먹었다.
이거 무슨 성당이지? 한번 볼게.
지금 손 시려우니까 이따 봐.
맞아?
아니야? 지금 볼 수 있겠어?
저기 하바롭스크 적혀있다.
어디? 아, 그러네. 아이고야. 아유, 너무 예쁘다. 사진 찍어야 되는데 손을. 야, 비둘기가 일로 오네. 어, 뭐야? 왜 나한테 와? 뭐야? 아! 왜 그래? 뭐 줬어?